삼풍백화점 그리고 성수대교, 행주대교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 맞습니다. 모두 이 건물들은 붕괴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붕괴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자면 부실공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변에 지어져 가는 건물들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건물을 지을 때는 그 기초와 기둥과 그것들을 연결하는 각 재료들의 연합에 의해서 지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합이 얼마나 잘 되어졌느냐에 따라서 그 건물의 완성도가 나타납니다. 그 기초와 재료와 연합이 부실하면 삼풍백화점, 성수대교, 행주대교처럼 그 건물은 부실공사로 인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를 그 기초와 기둥과 그것들을 연결하는 각 재료들의 연합에 의해서 지어지는 건물에 비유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교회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희가 누구입니까? 여기 너희는 좁게는 바로 앞절 19절에 나오는 외인도 아니요 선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불리어진 에베소 교회 성도, 즉 이방인으로 육체적인 혈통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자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넓게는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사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한 자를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택함을 받은 구원인들, 즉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교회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아 세상으로부터 빼어냄을 받은 자들의 모임인 성도들의 영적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를 우리는 영적으로 무형적인 교회 또는 우주적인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 건물, 눈에 보이는 이런 건물로 된 교회, 즉 유형적인 교회는 교회가 아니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형교회는 무형교회를 담는 그릇이며 유형교회는 무형교회 성도들을 포함해 이 세상에서 성도라 불리는 모든 사람들이 모인 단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형교회와 유형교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질 때 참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볼 때 오늘 본문은 무형교회와 유형교회의 모습을 너무나도 절묘하게 건물을 짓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물이 지어져 가는 비유로 알려주시는 교회의 본질은 무엇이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성도는 어떠한 존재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함께 상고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영적 공동체인 교회의 터와 모퉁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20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건물을 지으려면 그 지을 터와 기초가 필요하듯이 성도들이 모이는 영적 공동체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본문 20절에 너희는, 즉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란 무엇입니까? 이는 쉽게 말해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전하였던 복음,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이 전하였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구약과 신약의 복음의 주제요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세워진다는 것이며, 이는 곧 교회의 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퉁이 돌은 건물의 벽과 벽이 만나는 지점에 세워서 벽과 벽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건물의 기초석이며, 또한 벽돌들을 처음 쌓아 올리는 시작점이 되는 돌입니다. 또한 모퉁이 돌은 거기에 이름을 써서 그 건물의 소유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그러한 돌입니다. 즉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교회의 기초이시며 또한 그 중심일 뿐만 아니라 교회가 예수님의 소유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교회의 터이요 그 기초가 되십니다. 영적인 공동체를 이루는 교회의 터이며 성도와 성도를 연결해 전 세계의 그리스도 백성을 연결해주는 모퉁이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는 교회는 당신의 몸이다. 교회의 머리는 바로 당신 자신임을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교회가 곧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건물을 지음에 있어서 그 터와 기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좋은 재료의 첨단 기술을 동원한다 해도 모래의 터를 짓고 그 기초와 중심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그 건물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공동체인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성도들이 그들 정체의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터, 즉 세상의 여러 사상이나 정치나 문화나 또는 사람을 중심한 터 위에 모여지게 될 때 그 영적 공동체인 교회는 결코 제대로 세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붉은 피가 묻은 의의 옷을 입고 있는 형제 자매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 돌로 연결되지 아니하고 혈연이나 지연, 학연, 인간적인 관심사나 취미, 개인의 비전이나 이익, 욕심을 쫓아 서로 연결되어질 때 그 교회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믿음이 흔들리거나 또 그 심령이 요동하고 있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영적 공동체 일원된 성도로서 여러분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잘 서 있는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퉁이 돌로 잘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떠한 것도 아닌, 그 어떠한 사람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 돌에 의해 연결된 영적 공동체인 교회와 성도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그리고 바람이 불어도 폭풍우가 쳐도 사단이 유혹이 있다 한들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경향의 40년이 그러했지 않습니까? 오직 말씀 되신 예수님을 그 터와 모퉁이 돌로 의지하여서 달려왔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든든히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와 그리고 미래의 경향 또한 계속되는 사단의 공격에도 결코 요동치 않고 반석의 터요 모퉁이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오신 날까지 하나님의 구속운동을 계속 성취해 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공동체인 교회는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그리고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 돌 위에 온전히 세워지고 연결되어져야 함을 다시 한번 심령에 새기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영적 공동체인 교회는 구원함을 받은 성도들이 그 재료로 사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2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아멘. 그 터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교회의 모습을 갖추어 나갈 때 여기에 바로 구원함을 받은 성도들이 본격적으로 사용됩니다. 한 건물을 건축함에 있어 그 터 위에 견고한 그런 견고하게 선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건축자재들이 서로 연결되어서 이어져 가고 그래서 하나의 웅장한 건물로 세워져 가는 것처럼 영적 공동체인 교회 역시 각 직체된 성도들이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그의 안에서, 즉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터와 그 기초 위에서 건물마다, 즉 구원받은 개개인의 성도들이 서로 연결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은 그렇게 성도들이 교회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기 되어가고 라고 하는 말은 교회가 그 완성을 위해서 계속해서 건축 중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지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끝이 난 것이 아니고 지금도 계속해서 전진해 나아가고 있다, 진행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직 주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그 존재와 성장의 기반을 오직 그 터와 모퉁이 돌 되는 그리스도에게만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되어가고라는 말은 자라간다라는 생물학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를 여기에 사용한 것은 교회가 무생물체인 그런 건물이 아니라 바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영적 공동체의 교회는 유기체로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받은 성도들이 서로 연결되어 살아 숨쉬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 특히 경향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영적 공동체인 교회가 되어가게 하는 재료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경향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 직분을 맡아서 충성을 다하고 있는 것, 봉사하며 섬기고 있는 것, 그리고 전도하는 그 모든 일들은 점점 더 온전한 모습으로 교회를 성장케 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성으로 드리는 헌당과 교육관, 그리고 보리떡 헌금, 어린아이의 작지만 큰 예물은 단순히 교회라는 건물을 세우는 것만이 아니라, 그리고 눈에 보이는 사람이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받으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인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데 귀하게 쓰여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온전하게 세워나가는, 지금도 계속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성전을 이루어 나아가는 그 일에 귀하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의 온전함을 위해서 쓰이는 재료라고 해서, 아, 내가 그렇게 중요한 존재인가? 아, 그럼 나 없으면 이 교회는 안 되겠네. 아, 그럼 교회가 내게 잘 보여야 할 텐데 왜 내게 교회는 이렇게 소원하게 하는 걸까? 한번 손 놓고 한번 버텨볼까? 그리고 이 교회가 어떻게 온전하게 세워지는지 안 되는지 한번 두고 볼까? 라고 그런 어리석은 그리고 교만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교회의 주인으로 모퉁이 돌로 세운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두고 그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을, 즉 성도를 재료로 사용하여서 온전한 교회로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에는 잘나 보여도 혹은 우리 눈에는 못나 보이고 좀 모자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을 사용하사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온전한 성전이 되어가게 성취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의 구속 역사와 교회를 세워감에 도구와 재료로 사용되고 있으며 오히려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마치 구약 때에 가시돋고 단단하며 질기고 흔하고 잘난 것 없는 보잘것없는 그 조각목을 정금으로 덧입혀서 하나님의 집인 거룩한 성소와 성막의 재료로 아름답게 사용한 것처럼 바로 보잘것없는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하나님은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그렇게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를, 미련하고 연약한 나를, 세상에서 천대받고 멸시받는 나를, 나 같은 부족하고 모자란 그 재료를 예수님은 부르셔서 고르셔서 또한 감동을 주셔서 온전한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고 계신 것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성전이 되어가게 하는 일, 바로 교회가 되어가는 하는 그 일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귀하게 더욱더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셋째로 영적 공동체인 교회에 재료된 성도는 바로 교회가 지어짐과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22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앞에서 영적 공동체인 교회를 <laughs> 짓는 재료가 구원함을 받은 성도라고 밝힌 바울은 그 재료된 성도들이 단순히 소모되는 존재가 아닌 계속해서 성장 발전하는 존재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교회를 짓는 재료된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 성전이 됩니다. 하지만 이 처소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마치 청소를 해도 해도 먼지가 계속 쌓이는 것처럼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너무나도 더럽고 부끄러운 곳이어서 계속해서 깨끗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바로 성화의 과정을 계속해서 밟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청소하고 다듬고 거룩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바울은 그것을 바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성도는 영적 공동체인 교회의 재료로 쓰여지고 그 교회가 그렇게 지어져 감에 따라 성도 각 사람에게 속한 하나님의 성전 또한 계속해서 함께 지어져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여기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는 말을 수동태로 사용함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자신의 혼자 힘으로 계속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안, 즉 영적 공동체인 교회와 함께 있을 때에만 그 지어짐이 가능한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건물을 지을 때 사용되는 재료들은 어떠한 것이든지 상관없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소모되고 낡아지고 부서지고 녹이 슬고 결국 먼지처럼 없어져 버릴지라도 교회를 지어가는 우리 성도된 저와 여러분, 그 교회의 재료되는 바로 성도와 저와 여러분은 그 쓰여짐에 있어서, 그 일부가 되어짐에 있어서 그저 낡거나 부서지거나 소모되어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계속해서 완성에 이르게 됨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는 단 한순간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 돌에 의해 연결되어 교회를 짓는 귀한 재료로 우리가 사용되지 않을 때, 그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처소 또한 그 지어짐이 멈추어지게 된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 성장도 결국 멈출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든 청년들이 그렇진 않지만 몇몇 청년들의 일주일의 삶을 살펴보면 정말 제가 생각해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어떤 청년은 수요예배, 금요예배, 그리고 또 주중에 구역 모임을 하고 토요일에는 또 이런저런 경우에 따라서 또 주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주일이 되면 일부 예배 시 시온 찬양제를 섬기기 위해서 새벽 6시가 안 되어서 집에서 나오고 2부 예배는 주일학교 스텝으로 봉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같은 청년들 친구들 잠깐 이렇게 챙기다가 일찍 점심을 먹고 또한 청년 예배를 또한 준비합니다. 청년 예배가 끝나면 지청년 모임 시간을 1시간 가지고 또 팀 모임 시간을 또 1시간 가집니다. 그렇게 보내면 오후 5시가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녁을 먹고 저녁 예배 준비를 하고 저녁 예배를 드리고 그 드린 후에도 나머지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나면 9시가 거의 다 되어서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들은 다음날 어김없이 월요일에 회사로 출근을 합니다. 정말이지 교회 중심에 사는 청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분명히 몸도 피곤할 텐데, 몸도 고될 텐데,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 속에 함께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러한 청년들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피하지 않고 묵묵히 다 지키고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청년이 아직 30살이 되지 않은 그런 어간에 있음에도 또 시집도 장가도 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얼굴에, 집사님들 얼굴에서나 볼 수 있는 주름이나 두꺼운 다크서클을 화장으로 가리고 있는 것을 볼 때면 제가 참 안쓰럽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청년을 바라보면서 저는 이렇게 저 스스로 위로를 합니다. 어차피 썩어 없어질 육신, 마지막 예수님 부활할 때 지금보다 더 훨씬 비교도 안 될 만큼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그런 부활체로 일어설 것이니 지금 좀 이렇게 되는 거 괜찮다라고 제 스스로 이기적인 위로를 합니다. 하지만 정말 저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렇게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섬기며 정말 이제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의 재료로 쓰여지면서 또한 다른 영적인 재료들과 다른 사람들과 그렇게 부딪히면서 그 청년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형상과 그 성품을 닮아가고 있음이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처소가 조금씩 깨끗해지는 것을 볼 때, 조금씩 그의 모습이 거룩해지는 것을 볼 때, 그의 입술과 그의 말에서 나오는 고백과 그 행실의 증거로 그가 조금씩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자라나고 있는 것을 볼 때, 저는 그 안에서 이 교회 안에 함께 자라나고 있는 하나님의 멋진 주의 일꾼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장로님들은 어떠합니까? 권사님들은 어떠합니까? 장립집사님들은 어떠합니까? 서리집사님도 어떠합니까? 아니면 그냥 일반 성도님들은 어떠합니까? 교회 모임이 너무 많아서 또는 교회 여러 조직에 소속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힘이 듭니까? 교회 일이 너무 많아서 힘이 듭니까? 직분이 너무나 버겁습니까? 이 교회 여러 모임들과 일들 때문에 또는 그 관계 속에 만나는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때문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낡아지고 부서지고 상하여지고 없어버릴 것만 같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이 영적 공동체인 이 교회 앞에 한 발 뒤로 물러나고 싶으신 것입니까? 아니면 이미 나는 교회를 세우는 이 일에 그 재료를 다 했다. 그 재료를 그 쓰임을 다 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뒷짐지고 멀리서 관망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이러한 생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속에 있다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오늘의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택함받은 주의 백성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혼자가 아닌 영적 공동체와 함께 지어져 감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모퉁이 돌로 서로 연결되어서 낡아지고 없어지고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감을, 함께 자라나게 됨을, 함께 생명의 활력이 더욱더 더하여 지어지게 됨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인 이 교회와 함께할 때 하나님이 거하시는 온전한 성전을 이룰 수 있음을 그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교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있을 때 생명이 있고 온전한 성장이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두세 사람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속에 더욱더 연합하며 기쁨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각자의 처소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가는 영적 공동체인 경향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41, 42, 43, 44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얘기로 물고기는 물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잠시 물 밖을 나왔을 때 그 파득거림이 오히려 물속에 있을 때보다 더 힘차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 물고기가 나왔을 때, 그 물속에 있을 때 다른 물고기의 위협도 없고 상처받을 것도 없고 오히려 더 자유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입니다. 물고기는 그 생명의 근원되는 물에서만 오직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의 근원되는 물에서만, 그곳에서만 오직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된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 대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만 성도의 존재의 의미가 있으며 그 삶의 목적과 방향이 성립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앙은 개인적이 아니냐? 신앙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냐? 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일입니다. 구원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각자의 관계입니다. 여기에 그 누구도 끼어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그 이유는 다릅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개인만의 신앙의 삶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 크리스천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이 친히 그 터가 되고 모퉁이 되는 영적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이루는 도구와 재료로 쓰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 안에서 교회의 온전함과 함께 그 자신 또한 함께 지어지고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모임, 연합, 그 교제와 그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구속받은 자라면 당연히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그리스도로 연합하며 연결되게 되고 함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모임과 연결과 연합을 통해 교회가 지어져 갈 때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성도 개개인 또한 생명 가운데 함께 자라가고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성도의 연합과 연결에 아무런 관계가 없는 자라면, 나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는 자라면, 나 혼자 집에서 인터넷 예배를 드리겠다 하는 자라면, 나 혼자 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자라면, 나 혼자 하나님을 잘 섬기고 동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라면 그 성도는 온전한 교회를 이루는 요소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 성도의 신앙은 자라고 있는 것 같으나 결코 자라고 있는 자가 아닙니다. 그 성도의 영적 생명은 유지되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말씀으로 친히 알려주신 교회를 통한 성도의 영적 성장과 성화의 방법을 무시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마 녹이 슬고 휘어진 골조와 회색의 시멘트 돌덩어리를 드러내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짓다가만 흉물스러운 그러한 건물들로 전락할 수 있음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본질임을 잊지 말고 그 교회를 이루어가며 저와 여러분이 영광스럽게 쓰이고 있다는 사명에 감사하면서 그 교회와 함께 성화의 진보를 이룰 수 있음을 명심함으로 늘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인 교회와 함께 온전한 성전이 되어가고 함께 지어져가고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더욱더 쓰임받아 주님께 칭찬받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